안녕하세요. mikemall 한과장입니다. 얼마 전 마이크몰에서 대대적인 창고 정리를 했는데요. 창고를 정리하면서 사용에 아무 문제가 없는 제품들을 저희가 골라왔습니다. 이번 기회에 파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mikemall 벙커에 들어가서 제품 테스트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audiogram 쓰리를 테스트 중인데요. 이것도 저희가 지금 B급으로 팔려고 예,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거는 이제 유에스비는 바로 연결하시면은 별도의 뭐, 어, 프로그램 같은 거 설치하실 필요 없이 바로 드라이버가 잡히고요. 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벨이 잘 뜨는지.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이크는 마이크몰.
네네네. 레벨이 지금 잘 뜨고 있고요. 정상적으로 지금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거 뒷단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거 팬텀도 구현이 되는 인터페이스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악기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콤보 단자라서 캐논 마이크 입력도 가능하고 악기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출력단 보시면은 예, 오십오 출력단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알씨에이 단, 입력단 있고요. 예, 상당히 뭐 출시된 지 좀 오래된 제품인데 지금 아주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시면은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audiogram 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